오늘 가져온 건 다목적 클리너입니다. 이름 그대로 다목적인 친구라서 프라이팬, 싱크대 기름때는 물론 스텐 연마제까지도 거뜬하게 세척이 가능하죠. 과연 얼마나 강력한 세척이 가능할지 강력하게 탄 친구들을 여럿 준비했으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무쇠냄비입니다. 회생 불가 수준의 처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그대로 크림 발라 여기부터 닦아보면 와, 이게 딱이긴 하네요. 옆면은 더 정확한 비교를 위해 가운데 아예 길을 내보겠습니다. 크림이 생각보다 강력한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싹 한번 밀어보죠. 마른 행주로 닦아내보면 아주 광이 나네요. 처음 모습과 비교하면 이건 거의 새 제품이네요. 두 번째는 티타늄 그리들입니다. 이것도 야무지게 태워먹은 녀석인데 여기 그리고 후면은 말할 것도 없이 타있습니다. 긴 말 없이 바로 밀어보겠습니다. 심하게 탔던 부분이 태운 적이 아예 없던 느낌으로 돌아와 있네요. 후면도 동일하게 밀어보면 역시나 전후의 차이가 꽤나 확실합니다. 세 번째는 스텐 냄비로 여기도 안과 밖이 똑같이 격하게 탄 상태입니다. 역시나 안쪽과 바깥쪽을 크림으로 꼼꼼히 밀어준 뒤 마른 행주로 닦아내보면 눈부시게 반짝거리는 냄비로 부활했네요. 마지막은 스텐 반합입니다. 바깥쪽의 이 그을음은 물은 물론 세제로도 지워지지 않은 녀석인데 과연 다목적 크림이 효과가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죠. 성공률 백 퍼센트의 다목적 클리너네요. 제품 소재에 크게 상관없이 어디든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라 하나 쟁여두시고 유용하게 사용해보시면 좋겠네요. 이 다목적 클리너 꽤나 쓸만합니다. 정말이요.